네. 네, 안녕하세요. 준희TV의 준희입니다. 오늘 플레이 게임 바로바로 궁수의 전설인데요. 제가 이거 야적의 분노가 이거 보스전이 깨서 죄송해요. 이게 좀 삭제가 되었어요, 영상이. 근데 거기에다가 이거 진행 스테이지 4인분들 여러분 이거 계속 실패하세요. 이게 그 금돼지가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그게 골드가 엄청 많이 나와서 제가 그래서 지금 A 플러스 등급이에요. 지금 엄청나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제 이건 끝. 네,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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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쭈. 자, 보세요. 저 너무 잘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자, 거기에다 이거 또 해주고, 자, 이제 3000까지 올라가야 되네? 야, 왜 이렇게 많이 올라갔냐? 아니, 아까 내가 너무 업그레이드 잘해서 그런 건가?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자, 이제 빨리, 빨리, 하이루, 루루, 하이루, 루루루, 루루, 아, 띠자! <laughs> 아이루루, 하이루루, 이제루, 하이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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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루. 오케이. 야, 이거 완전 힘든데? 자, 오케이, 됐고. 자, 이제 그 다음 7스테이지죠? 예, 7스테이지. 아, 보너스니. 아, 겁나 기분 나쁜 것. 보너스 좀 바꿔 올게요. 자, 이제 좀 바꿔, 이제 바꿔요. 보상은, 오케이. 자, 이제 광고 그만 보고. 광고 그만 보니까 완전 개꿀. 띠. 샌드맨의 저주. 아, 취생 뭐임? 취생라. 너희들 왜 그래? 너희들도 결국은, 뭐냐. 그 샌드맨의 저주. 너도 샌드맨의, 야, 너는 왜 샌드맨의 저주를 받지도 않았는데? 넌 달라진 바가 없어. 왜냐? 넌 뚱뚱했기 때문에. 근데 여기 샌드맨 X가 저번에 본 거 같은데.
샌드맨 X가 없군요. 자, 빨리빨리 가봅시다. 응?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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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이? 뭐야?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너무 쉽다. 자, 신규 고스트 또 얻어야 되네. 자, 귀신 얻었고 치생 X. 이걸 또 받아야 되네요. 활성. 자, 지금 저 총 공격력이 엄청나요. 자, 이거 90 더하기예요. 이거 지금 엄청나죠? 자, 챕터 2. 레벨이 is a. 난 스테이지가 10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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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아까 뭐 자리 바꾼 거 같지 않아요? 뭐지? 저만의 착각인가요? 그렇다면 댓글 좀 주세요. 아이, 저 지금 방금 그거는 뭐냐? 뭐야, 치생 왜 이렇게 작아져? 저 치생 뭐야? 잠깐만, 안 돼. 야, 저거 뭐야? 야, 저거 이거 은근 기분 나쁘네. <laughs> 이거 은근, 아니, 이거 겁나 기분 나빠요, 저거. <laughs> 아니, 저거 뭔데? 저 진짜 겁나 기분 나빠요. 저 진짜 완전. 아, 또 작아진다. 아, 진짜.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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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쟤만 남았어? 벌써? 오케이. 깔끔하게 끝내줍니다. 오케이. 자, 지금 저 1343이죠? 아니, 근데 이거 뭐야? 아니, 뭐야. 야야야야, 이거 뭐야? 자, 이제, 아, 야, 어, 여, 우, 유, 우, 유, 우, 이입니다. 어, 호, 호. 네, 샌드맨의 저주. 이제 14스테이지. 벌써 14스테이지예요. 뭐야, 잠깐만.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오케이. 아, 근데, 응?
님들 이거 어떻게 맞히라고? 이야! 숨지 마! <laughs> 숨기 전에 바로 없애주는 클라트. 아, 또 얻어야 되네. 그럼 또 얻고 올게요. 자, 여러분 지금 얻었고, 자, 이제 우사천? 우사천은 뭐죠? 우사천은 바로 아래 인큐버스랑 시더스를 얻어야 되네. 스테이지 15. 응? 야, 저거 취생을 또 잡아야 돼? 아우, 진짜, 저, 이런, 취생, 취생. 아, 진짜 이 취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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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생 같은 야고, 취생. 아, 어쩌면, 아, 제가 지금 시간 다 가고 있었어요. 너무 무섭다, 이게 얘들. 아니, 얘네들 다 이상해. 아, 이거, 근데 이거 화살 한 번 얻으면, 아, 저 또 벨라 뭐니. 아니, 저거 벨라 인성 뭔데? 벨라야, 그렇게 좀 뛰지 마. 아기가 그렇게 뛰면 좀 아기 같지는 않아. 알았냐? 알았냐? 이 취생? 이 엄마 같은 이라고? 나쁜 엄마! 이거 겁나 힘든데? 아니, 이걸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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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벨라밖에 없어? 아니구나. 야, hi? Hi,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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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디서 나올지 몰라요? 응? 이야! 이야! 이야, 이야! 이야! 아, 가지 말라고. 나 너 찾기 힘들단 말이야. 나와라, 얍! 나오군. 나오자마자 뚝배기 까버리기. 아주 좋았다, 작전. 자, 이제 곧 있으면 이제 레벨업 할 수 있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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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와, 이거 좀 쉽다, 그래도. 그래도 쉬워. 자, 이제 19스테이지. 와, 벌써? 얘, 잠깐만. 이거 끝에 도착하면 이거 작아지는 건 아니죠? 오, 다행이다. 다행? 응, 다행? 응, 다행? 응, 다다다행. 아, 근데 이거 실패했네? 그 와중에.
반갑다 친구야. 친구를 만나면 인사해야지. 친구 만나면 인사해야지. 너희가 죽는 벌 인사 안 해서. 여러분, 쟤 인사 안 했죠? 왜 맞아요. 쟤네들 인사 진짜 안 해. 어디서 어른을 안 봐도 짝 인사를 안 해. 확 그냥. 여러분, 저런 애들은 다 활로 고쳐야 돼요. 어? 왜냐면 벨라야? 벨라, 벨라? 나 금대조 좀 때리면 안 되냐? 금대조 좀 때리냐 안 되냐고. 응? 아, 지금 쟤네들 금돼지만 보호하고 있네. 저런 게 뭐가 좋다고. 저런 비만이 뭐가 좋다고. 어? 응? 응? 자, 저런 비만이 뭐가 좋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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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만부터 없애고, 어? 그 다음 못생긴 아기도 없애고, 그 다음 너희 같은 못생긴 얼굴도 못생기긴 했나? 응, 어쨌든. 아, 이거 또 얻어야 되네. 여러분, 이거 얻고 올게요. 자, 그 다음, 오, 우사초 맥스? 응? 우사초 맥스는 여기 아래잖아. 아, 겁나. 겁나 내 운 안 따라주는 거 싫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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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애들이 계속 가만히 있네요. 이럴 때 딱 때려주는 것이 왕, 감사. 감사! 아, 겁나 안 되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야, 너희들 진짜 기억하기 엄청 힘들겠다. 2번 안 되면 진짜 저 이거 진짜 이건 진짜 전 이거 스트레스 푸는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게요. 아까 골드 모으는 건가 뭐고 그거는 이건 진짜 이거랑 너무 다르다. 이거 벨라는 너무 장난 꾸러기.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샌드맨 한번 다음에 한번 다다음에 한번 이게 샌드맨을 부시고 이거 환영의 도플갱어와 벨페르고 라테데오 어째고 저쩌고 이거 저는 이거 이무기의 어둠이 제일 좋아 보여요.
어쨌든 저 샌드맨의 저주는 한번 다음에 꼭 한번 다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